안녕하세요. 꽁튜브 미스터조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의 최근 뉴스 이모저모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한국으로부터 코로나 진단키트를 요청하여 본격적으로 검사하고 있는 가운데 추가로 고성능 키트 2만 개와 10만 개를 추가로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전에 요청했던 5천 개는 턱도 없는 수량이긴 한 거죠. 지금 하노이 백마이 병원을 시작으로 이동 검사 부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하노이 전역으로 확대하고 있는데요. 이미 도시간 이동 제한은 강화된 상태이며 밤 10시 이후 통행 금지령도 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확진자는 매일매일 늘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베트남의 검사 방식은 확진자의 역추적 경로로만 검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역추적하면서 의심 증상이 없어 보이면 그냥 자가격리인 거죠. 그만큼 검사 시간도 오래 걸리고 검사량도 적다는 거예요. 이로 인해 확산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 긴급으로 진단키트를 요청하고 수입하고 빠른 검사 속도를 내려 하는데 이미 감염자들의 2차, 3차 감염이 어디까지 확산되었는지는 일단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도시 봉쇄하고 나다니지 말라 그러고. 그런데 중요한 건 코로나 바이러스는 무증상 감염자가 제일 무서운 건데 그걸 검사를 못한다는 거예요. 베트남 사람들이 코로나가 무섭기도 하지만 코로나가 걸려 병원 가면 그게 더 무서울 거라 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죠. 병원비도 없고 사람 취급 못 당하고 그게 뻔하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베트남 확진자 연령대 추이를 보면 20대에서 30대가 가장 많습니다. 비교적 젊은 확진자들이 많은데요. 그러면 그 20대, 30대가 다녔던 동선들도 그만큼 젊은 세대들이 많다고 봐야겠지요. 그럼 그 젊은 세대들 중에 무증상 감염자들이 있다면 물 보듯 뻔한 대확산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모두들 보시겠지만 오늘까지 확진자 수는 237명인데 확진자 수에 비하면 정부의 강력한 방역 조치가 심할 정도로 보이기도 합니다. 발표 숫자는 검사한 수보다 검사할 수가 몇십 배나 많은 거라 의미가 없는 거죠. 하롱베이길도 봉쇄, 하이퐁도 봉쇄, 호치민도 봉쇄. 하노이와 박닌에는 삼성을 비롯한 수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기업들이 공장 가동 중지 안 한다면 폐쇄는 될 수가 없어요. 물론 더 이동 차량 검사를 강화하겠죠.
아직까지 공장들 출퇴근 시에 유동인구가 어마어마한 베트남이 과연 이러한 통제가 통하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라도 통제를 해놓고 의심성 사람들과 직접 접촉자들 위주로 빠르게 검사하겠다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라도 해서 코로나가 사그러지면 다행인데 못 막고 늘어난다면 이젠 답이 없는 거죠. 그럼 이젠 우리가 여기서 베트남 사람들을 조심해야 하는 상황. 더 크게 확산된다면 그냥 짐 싸야 하는데 비행기가 그때는 있을라나. 베트남 총리는 소셜에서 폐쇄 봉쇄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 급기야 폐쇄도 봉쇄도 아닌 강력한 권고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즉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사회주의 국가의 강력한 거리두기는 꼼장마입니다. 일전에 총리는 영업장들의 외국인들에 대하여 차별적인 경계를 하지 말고 불이익을 주거나 차별 대우를 받게 해주면 강력한 처벌을 한다고 했습니다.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달라진 거 없고요. 물론 잘 나가거나 이동도 못하지만 제가 느끼기엔 아직 외국인에 대한 경계가 아직은 변한 게 없어 보입니다. 또 국민들 대부분은 말들도 잘 들어요. 진짜 10시 이후에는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와중에 말 안 듣는 철부지들은 아직까지 끼어나와서 이런저런 사고들도 치죠. 어제 뉴스에 다낭에서 오토바이 와리가리 폭주족들에게 이를 저지하던 공안 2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시민 1명도 다치고 와리가리 폭주족들이 저지르고 달아났다고 합니다. 하노이에선 부모가 3살짜리 아기를 때려 사망한 사건도 생겼고요. 나짱 및 일부 관광지 해안에선 아직까지 통제가 안 되는 해수욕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고요. 어제 푹 총리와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 간 통화가 있었습니다. 즉 베트남과 한국과의 관계는 우방적 관계이며 협력적 동반자 관계이다. 그리고 푹 총리는 방역 및 임상 분야에서 협력을 해나가자. 문재인 대통령은 베트남 내 한국 기업들의 인력을 빠른 시일 내에 입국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을 당부한다. 특히 푹 총리는 4월 중에 아세안 3자 특별 화상 특별회의에 성공적인 개최를 기대한다고 하였는데 여기엔 코로나 사태에 대한 한국의 긴급 협력이 중점인 것 같습니다. 네티즌들의 험한과 자국의 코로나 검사 키트에 자만심, 반미 사건 등 한국에 대한 거만함도 많이 보여준 베트남이지만 이 시국이 정말 급하긴 급한 것 같네요. 각설하고 한국이 협력하는 것은 미운 베트남이지만 일단 코로나가 해소되어야 대한민국 기업들이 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한인회 회장과 박노완 대사, 그리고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조국전선위원회를 방문하여 코로나 위기 극복을 기원하여 현금 10만 달러와 물품 7만 달러, 총 약 17만 달러 상당을 기부하였다고 합니다. 이분들의 베트남의 한인사회에 대한 적극적, 헌신적인 모습에 감사드립니다. 베트남엔 약 20만 명의 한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험한도 있고 배안도 있고 고통받는 것은 여기에서 생계를 유지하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팩트는 베트남에서의 이런 상황이 더욱 장기화된다면 베트남 경제는 당연히 망가질 것이고 한국 경제에도 엄청난 파장이 올 거라는 거예요. 코로나 사태 장기화가 더욱 힘들게 하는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라 필요한 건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수습되어지는 것밖에 없는 것 같군요. 모두들 지금까지 버티어 왔던 것처럼 얼마 안 남았습니다. 모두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